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종섭 전도사님입니다. 오늘 우리 공과 사십오 과입니다. 우리 사십오 과 준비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십오 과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사십오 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네, 친구들 오늘은 히브리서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요. 오늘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어, 믿음에 대해서 경주라고 말을 합니다. 친구들 경주가 뭔지 아시나요? 네, 경주 우리 달리기 계주 시합하는 것처럼 달리기 시합 같은 혹은 자동차로 레이싱하는 그런 경주가 있을 거고 또 자전거로 달리는 그런 경주가 있을 거예요. 우리 그러한 것들을 말하는 것이 경주인데 오늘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믿음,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 경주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친구들 히브리서는요, 어, 히브리 사람들에게 쓴 편지를 말합니다. 어, 이 히브리 사람들은 원래는 유대인이었는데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이제 바울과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예수님을 믿게 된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 당시에 로마라는 아주 큰 나라가 있었는데 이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아주 힘들게 했어요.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요, 매를 때리기도 하고 아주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왕을 신과 같이 떠받들도록 했어요. 그래서 로마 황제의 동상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절하게 하고 마치 하나님께 예배드리듯이 로마의 신에게 그렇게 예배를 드리도록 신을 경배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과 오늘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히브리 사람들은요, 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기 때문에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예배할 수 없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있지만 너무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바로 이 히브리 사람들, 힘들어하고 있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힘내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썼다고 해요. 어, 왜냐하면요, 이 히브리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예전에 유대인으로 살 때에 어, 율법을 따라서 살면서 내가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상 주실 거야 라고 생각했던 대로 우리가 행동하거나 어떤 노력을 통해서 어, 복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어, 그것은 잘못된 것이었죠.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 어떤 우리가 더 하나님께 어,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떤 율법을 우리가 지키면서 그렇게 어, 살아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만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런 율법만 따라서 산다면 그것은 구원받을 수 없는 행동이 되는 것이죠. 어, 그 말씀을 오늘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그, 어, 예수님 믿는 믿음, 그것이 경주와 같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산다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자 오늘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오늘 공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공과 사십오 과입니다. 오늘 사십오 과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라 믿음의 경주. 어, 처음에 말씀했던 것처럼, 어, 히브리서에 쓴 사람은 어, 믿음, 우리의 믿음 생활이 마치 경주와 같다고 했어요. 친구들은 혹시 기억에 남는 어떤 경주 같은 것이 있나요? 어, 예를 들어서 운동회 때 하는 달리기 계주나 혹은 어떤, 어, 시합, 시합들이 있겠죠. 어, 그런 경주를 아마 해본 기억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경주를 할 때 어떤가요? 어, 포기하고 싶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어, 그런 끈기와 힘과 어떤 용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마라톤과 같이 긴 시간, 긴 거리를 달릴 때는요, 아, 중간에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요. 아, 그만할까? 멈출까 싶기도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릴 때에 우리가 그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바로 그 경주와 같기 때문이에요. 밑으로 내려와서 말씀톡을 볼까요? 믿음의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계속해서 말했지만 믿음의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옆에 말씀을 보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성경 이야기입니다. 현장 취재 믿음의 경주. 여기는 바로 믿음의 경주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경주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지금 선수들 모두 여러 장애물을 넘고 인내하며 경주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경기장 주변에 믿음의 조상들이 모여 힘찬 응원을 보내는 모습이 참 인상적인데요. 이번 경주에서는 가장 앞서 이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과연 선수들 모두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네, 친구들 찾았나요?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따라갈 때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뒤에 있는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봐, 끝까지 힘을 내 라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밑에 보면 삶으로 톡입니다. 믿음의 경주에 참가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어떤 응원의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 위에 있는 그림처럼 믿음의 조상들이 여기 달리기 하고 있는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응원하고 있어요. 예수님만 바라봐, 끝까지 힘을 내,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라면 무엇이라고 응원할 수 있을까요? 용기를 가져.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우리 예수님만 믿고 끝까지 가보자. 이렇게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어떤 응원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한 장 넘어가서 우리 말씀 따라 미로 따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미로 따라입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의 경주에 참가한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경주에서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따라가는 것이지요. 예수님께 집중하여 예수님이 가신 길로 달려가 보세요입니다. 와, 오늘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예수님까지 가는 거예요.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 예수님만 바라보며 한번 이 미로를 풀어봅시다. 여기서부터 출발해볼까요? 자, 벌써 갈림길이 나왔어요. 음, 예수님이 오른쪽에 계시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요? 오른쪽에 근데 길이 있을까요? 한번 가봅시다. 오른쪽으로. 전사님도 이 미로 지금 처음 해보는데, 오, 지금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다 보면 길이 나올 것 같아요. 예수님 어떻게 가셨나요? 오, 요렇게 가니까 예수님께 도착했습니다. 생각, 생각보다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간다면은 이 복잡한 길도 잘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미로를 통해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넘어가서 머리의 속입니다. 머리의 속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어, 채워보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이 있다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찾아서 확인하면서 푼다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같이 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경주를 멋지게 완주하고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들이 나와 있어요. 성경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이름을 채워 넣으며 우리도 믿음의 경주를 당당히 완주할 것을 다짐해 보세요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처음 오 절부터입니다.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이에요. 믿음으로 땡땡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 밑에 보기가 있습니다. 보기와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본다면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겠죠. 바로 오 절 빈칸에는 에녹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에녹은 하나님께서 하늘로 데려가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죠. 다음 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땡땡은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셨으니, 방주하면 누구죠? 맞아요. 바로 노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노아 할아버지. 좋아요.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땡땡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땅 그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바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네 글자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아브라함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땡땡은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니라. 나이가 많아서 임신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으며 아이를 낳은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입니다. 사라. 좋습니다. 다음 이십사 절입니다. 믿음으로 땡땡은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힌트가 여기 있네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 바로의 공주의 아들. 누구죠? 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킨, 맞아요, 모세입니다. 모세. 다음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땡땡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바로 정탐꾼을 도와준 라합입니다. 라합. 친구들이 잘 아는 믿음의 조상들이 오늘 등장했네요. 우리 보기와 히브리서를 보면서 잘 풀어봅시다. 밑에, 밑에 보면 말씀 따라 뚝딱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 결승점 만들기예요. 여기 결승점 도안은 우리 공과 자료 받는 곳에 존상에 올려놓겠습니다. 우리 만드는 방법을 보면서 이름을 적어서 누구누구 믿음의 경주 완주라는 이런 완주 결승점을 한번 만들어봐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넘어가서요. 궁금해 궁금해 그리고 각툰 우리 친구들 한번 재미있게 읽어보고요. 밑에 마음의 꼭을 한번 봅시다. 마음의 꼭을 보니까요. 믿음의 경주에 장애물이 나타났어요. 아래 장애물에 적힌 내용을 보고 어떻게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우리 질문 한번 하나씩 볼까요? 전선이 아까 봤는데 질문이 참 재미있더라고요. 교회 가는 길, 놀이터에 모여있는 친구들이 같이 놀자고 한다면 어, 평소에 놀이터에 있는 친구들이 같이 놀자고 하면 놀 수 있겠지만 지금 어디에 가는 길이라고요? 맞아요. 교회에 가는 길이에요. 교회에 왜 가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예배드리러 가는데 놀이터에 친구들이 야, 우리 같이 놀자, 예배드리지 말고 놀자 라고 말한다면 어, 조금 유혹이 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예배드리고 올게 라고 말하면서 우리 이 장애물을 한번 넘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놀이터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배드려, 예배드리러 가는 길에 참 많은 유혹들이 있죠. 티비를 보고 싶고 유튜브 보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고 또 더 자고 싶은 그런 유혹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 유혹을 잘 이겨내서 예배드리는 자리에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친구들이 다른 친구를 따돌리며 그 친구와 놀지 말자고 한다면, 다른 친구들을 따돌리며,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지내다 보면은 친구들이 어, 저 친구 나랑 안 맞아. 나 저 친구 싫어. 우리 저 사람 저 친구랑 놀지 말자. 쟤랑 가까이 하지 마. 쟤한테 말 걸지 마. 라고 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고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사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야 라고 말하며 우리 장애물 한번 넘어봅시다. 다음 세 번째, 학교 점심시간 식사 기도를 하는 나를 친구들이 쳐다보며 흉내내어 놀린다면, 우리가 밥 먹기 전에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 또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 학교에서도 우리가 급식을 먹으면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 친구들이 어? 뭐지? 쟤는 교회 다니나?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지? 하면서 옆에서 이렇게 막 따라하기도 하고 뭐 따라하기도 하고 놀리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에게 내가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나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거야 라는 사실을 친구들에게 말해준다면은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함을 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며 우리 장애물 하나 더 넘어봅시다. 마지막 장애물입니다. 숙제를 하지 못한 날 옆 친구의 것을 베끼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우리 선생님께서 숙제를 내주셨는데 우리가 깜빡하고 숙제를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옆에 있는 친구의 숙제를 베끼는 것이 옳은 행동일까요? 옳지 못한 행동일까요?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우리의 힘으로 나에게 준 숙제를 어, 해야 되지만 하지 못했을 때 솔직하게 선생님께 말하는 것도, 말하는 것이 정직한 행동입니다. 우리 다른 친구의 것을 베끼는 것은요, 어, 사실 정직하지 못한 행동이고 또한 우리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의 능력으로 힘으로 그 문제를 풀고 숙제를 했을 때 우리 친구들의 실력이 쑥쑥 늘어날 수 있는데 다른 친구들 것을 베낀다면 실력도 늘지 않고 정직하지도 못한 두 가지를 잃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며 정직하게 행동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네 가지의 장애물을 다 넘어보았네요. 네.
네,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 공과를 마쳐보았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오늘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앞에 하나하나 놓인 장애물들을요, 잘 넘어가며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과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